비가 오네? 아, 엄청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어봅니다. 한 2주 만인 것 같은데요. 자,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물병의 발상지 춘천에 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박물관 앞이고요. 일요일이라 그런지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갖고 차가 엄청 많이 붐비네요. 뭐 엄청나고요. 이 사람들이 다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날도 감사히 여기면서 여행을 해야 합니다. 주차장이 꽉 차가지고 바깥쪽을 돌아보다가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주차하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하필이면 저희 둘째가 장염이 걸려가지고 아무튼 박물관 안에 들어가면은 뭐 푸드코트가 있지 않을까? 뭔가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다르네? 유후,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게 뭐지? 구름빵? 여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막 웅성웅성 되는 소리가 뭐 이건 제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최대한 좀 돌아다니면서 제가 보고 있는 거 느끼는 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오면서 애들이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 마땅한 밥집이 없네요. 빨주, 노초, 파남. 남색 어디 갔어? 사기. 내가 좋아하는 파이리. 얘가 둘리. 얘가 둘리 여자친구인가? 둘리가 맨날 여자친구한테 맞는 이유가 있었어. 자가. 아리야? 아리야? 대답이 없네?
너 왜 이렇게 늦게 말해?
제가 실수했나 봐요.
애기한텐 대답해주고 어른한텐 대답을 안 해주네?
이번엔 넘어가줘요.
경로 사상이 부족하고.
뱀이다, 뱀.
이걸로는 안 보이겠지? 이렇게 해도? 뭐가 보여? 오늘의 게스트, 우리 둘째 아들 체험 중. 대부분의 어떤 전시관 물건들이 뭐 어른들보다는 애기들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아, 이게 그 태권브이구만. 크긴 크네. 넌 왜 이렇게 작아? 오, 잘 만들었네. 알만한 것들도 있고 모르는 것들도 있는데 영상으로 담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긴 합니다. 내가 보는 거랑 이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랑 되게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나는 이 아재 감성으로 이것들을 다 받고 느끼고 그랬던 것들이라 와 하고 있는데 뭐 모르는 사람은 이게 뭐야 이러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들인데. 이쁘게 지내봐. 아이, <laughs> 진짜. 자, 뽀로로가 돼볼까?
루피가 어디 갔나? 오! 우와! 쓰레기다! 아, 썩은 것 같아! 역시 루피! 으아! 루피야! 응? 어어! 루피가 어디 갔나? 오! 우와! 쓰레기다! 냠냠! 하하! 아, 썩은 것 같아! 역시 루피! 으아! 아, 힘들어.
Time over.
와, 씨. 찾았어, 포켓몬 카드. 와, 대박. 저거 갖고 싶어서 옛날에 밤잠을 못 이뤘는데. 아, 씨, 오덕들 겁나 좋아하겠다, 여기. 와, 대박이다. 스파크맨. 심형래 아저씨. 아, 아쉽다. 다간이 없네.
축구하고 있잖아.
토이로봇관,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박물관 잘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아이들 체험 위주로 좀 즐겼기 때문에 한 3시간인데 좀 집중적으로 심도 있게 한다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하루 온종일 여기 있어도 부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른들한테는 예전에 추억의 감성을 좀 주기도 하는 것 같고, 아무튼 잘 놀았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주방, 냉장고, 그 다음에 거실, TV 이렇게 있고요. 안방, 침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난방은 되게 잘 되고요. 에어컨 있으니까 여름에도 걱정 없고요. 대신에 와이파이는 없습니다. 저녁에 심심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강촌역 앞에 있는 스마일 펜션이라는 곳이었고요. 203호고요. 혹시나 오실 분들 방 구조 이렇게 생겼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그럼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토마토는 내가 먹는 건 없다는 거지.
잘 먹겠습니다. 소고기 장조림 사장님 서비스 굿자. 오늘 밥 먹은 곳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영상 찍은 그 소고기 장조림 서비스 옆 테이블은 없던데, 네, 고프로 승. 이제 스카이워크를 가볼게 할 건데 비가 내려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비가 좀 더 많이 내리면 아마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 겁나 추운데? 10월 날씨 맞아?
이야, 이게 오리배네. 저 멀리 잉어 토한다. 야, 이거 오리보트는 말도 안 돼 지금. 입 돌아가. 큰일 나. 이게 뭐야? 뭐 무슨 유관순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딱 느낌은 클래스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노래방 18번. 그거잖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좀비 영화 많이 보면 주인공이 좀비 도망갈 때 항상 이거 타고 강으로 도망가더만. 자, 이게 스카이워크인가 봅니다. 자, 여기를 온 이유는 뭐 저희가 구경을 하러 온 이유도 있겠으나 애들 교과서에 나오는 데를 한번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컸기 때문에 왔는데 정작 애들은 시큰둥합니다.
그게 아니라
입장료는 개인당 2,000원인데 결제한 만큼 뭐 상품권 주네요. 나는 표를 산 거야 안 산 거야 이러면. 어우야, 야 이거 괜찮은 거 맞지? 아유, 고소공포증자는 항상 힘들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거 나갈 때 필요해?
살벌하고 좋은걸? 아주 덜덜덜덜. 어? 어허, 어허, 왜 이러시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이러는 거 아님. 하, 아씨, 개무섭네. 아, 힘들다. 고난의 시간이야. 여기까지 어떻게 왔지 나 진짜? 녹조? 아, 저는 지금 춘천을 약간 외곽으로 돌면서 아까 전에 그 스카이워크 갔다 와서 와이프가 줄 서서 기다려서 사 먹는 빵집을 하나 찾아줘 가지고요. 감자밭이라는 카페인데요. 이렇게 바람 부는 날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줄 서서 사 먹고 있네요. 맛이 어떨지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 종류별로 좀 샀으니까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카메라를 찍기가 좀 불편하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지만 찍을 수 있으면 좀 찍어 볼게요.
이게 바로 치즈인가? 맛있는 것 때문에 맛있는 게 아니고.
자, 빨리 감상평 한 줄. 더럽게 맛있고 더럽게 비싸다. <laughs> 햇빛 좋은 날에는 이렇게 카페 뒤편에서 이렇게 앉아서 먹나 봅니다. 뒤쪽에는 뭐 꽃도 팔고 꽃도 피어 있고 뭔가 되게 협업이 잘 돼 있네요. 이 카페에서 커피도 팔고 감자도 심어가지고 감자빵을 팔고 꽃도 팔고, 이런 행동들을 보면 <laughs> 그냥 지나칠 수 없음. 이렇게 쭉 둘러보아 하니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 것으로 보아 꽃을 좋아하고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한다면 여기가 참 hot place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힐링 장소가 아닌가. 전형적인 배산 임수. 이거는 돈 주고 사는 꽃, 그냥 피어있는 야생꽃. 이 야생의 본능을 이 자본주의 따위가 이길 순 없지. 이제 닭갈비집에서 닭갈비만 파는 시대는 지났나봐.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연예인들 사인 보면 뭔가 믿음이 간다. 향토집 닭갈비라는 데 와 있고요. 소금 닭갈비 하고요. 그 다음에 더덕구이, 그 다음에 막국수 하나 시켰고요. 겁나 맛있어 보임.
항상 준비된 먹방러. 닭갈비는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지. 아, 애기들 유아방도 있어요. 와, 좋다. 안녕? 고양이 처음으로 만져본다. 되게 얌전한데? 귀찮게 한다고 또 신경도 안 쓰네. 와, 닭갈비 먹고 왔습니다. 사장님도 굉장히 친절했고요. 그다음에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힐링 제대로 했습니다. 저하고 와이프가 되게 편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사실 부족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애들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밥 먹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커플이나 젊은 친구들보다는 엄마 아빠들이 대다수일 텐데 그래도 편하게 밥 먹고 맛있는 밥 먹고 후회하지 않을 것 같네요. 더 이상 뭐 다른 거 할 예정은 없어요. 춘천 여행을 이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바람이 많이 부는데 다들 추위 조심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끝! 아니 근데 진짜 레이싱 코스 같지 않아? 이렇게 보면?
라면 같은데.